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늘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것, 확실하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것, 실매물이라는 것, 확실하게 언제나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실매물, 실매물이라는 것 우리 고객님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매물만을 고집합니다. 실용적이고 가성비, 색깔, 옵션, 관리 상태를 봤을 때 이거다 싶을 때, 확실하게 좋을 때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저희 매장에 갓 들어온 차, 그런 차만 골라서 가장 신선할 때 드리는 신선한 입맛을 돋구어 드리는 중고차 밥상인데요. 오늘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드릴 차, 그 전에 저를 먼저 소개할 텐데요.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역 바로 뒤에 SKV1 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소속의 엄연한 인증중고차입니다. 오늘도 가지고 나온 차는 바로 스파크입니다. 스파크를 가져 나왔고요. 더 뉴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다음에 나온 더 뉴 스파크, 이천십팔 년에 나왔기 때문에 더 뉴 스파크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엘티. 엘티면 등급이 높은 겁니다. 엘티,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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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에스, 엘티, 엘티제트가 있는데 엘티는 높은 등급이고요. 이천십팔 년 팔월에 등록한 이만 구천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도 주행하지 않는 무사고 차량의 짧은 주행거리, 확실하게 좋은 차, 바로 이 차입니다. 색깔부터 그렇습니다. 미스틱 와인색입니다. 미스틱, 입술에 있는 와인색이라는 거고요. 워낙 색깔이 이쁩니다. 한 사람이 탔던 거고요. 여성 혼자 탔던 차, 금연 차량입니다. 그리고 확실한 무사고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도 레더 가죽 시트입니다. 레더 가죽 패키지라는 게 옵션이 있는데요. 레더 가죽 패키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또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특히 가지고 와서 저희가 도색도 안 했습니다. 그렇게 도색할 필요도 없을 만큼 깨끗했고요. 사고도 없은 차, 보험 이력도 없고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 없는 확실하게 좋은 차입니다. 더 뉴 스파크인데요. 지금 보신 차가 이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 등록한 이만 구천 킬로미터의 미스틱 와인색, 이 차의 판매 가격은 바로 유튜브 고객님에서 영상 끝부분, 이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보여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미스틱 와인 정말 좋은 차입니다. 가성비 좋고 색깔 좋고 옵션 좋고, 특히 쉐보레 하면 가장 좋은 게 튼튼하다. 쉐보레 하면 생각나는 게 에어컨 최고다. 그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정말 좋습니다. 경차입니다. 초보 운전, 주차하기 편하고 운전하기 편하고 유지비 가장 적게 드는 쉐보레 스파크입니다. 지금 이제 후측면 보실 텐데요. 앞에서부터 뒤까지 쫙 따라가보면 귀엽습니다. 작습니다. 아담합니다. 그러나 튼튼합니다. 문콕 방지를 위한 뽁뽁이 됐고요. 타이어 앞뒤 네 개 정말 깨끗하고 흠집도 하나도 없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고 색깔도 이쁘고 이렇게 멋있습니다. 귀엽습니다. 참 좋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위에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오고요. 후방 감지 센서 작동이 잘 됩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 범퍼도 깨끗하고 이렇게 작고 앙증맞고 귀여운, 바로 주차하기 쉽고 운전하기 쉬운 가성비 좋은 뒷모습, 스파크 뒷모습인데 이렇게 이쁘고 참 좋습니다. 트렁크를 볼 텐데요. 트렁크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바닥을 보시면 정말 깨끗하고 바닥 뒤에 의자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도 없고요. 양쪽 벽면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트렁크 판넬도 보시면 흠 잡을 데도 하나도 없고요. 선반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공간인데요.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용으로도 충분하고요. 또 육 대 사로 은하가, 의자가 육 대 사로 분할되기 때문에 더 많은 짐도 실을 수가 있습니다. 등산, 스포츠, 레저 활동에도 다용도로 쓸 수가 있고, 차가 작다고 트렁크 공간이 작다고 뭘 할 수 있겠냐, 이게 아닙니다. 트렁크가 크든 작든 잘 활용하고 알차게 활용하면 그게 똑똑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넓다고 텅텅 빈 것 의미 없습니다. 작든 크든 알차게 공간을 활용하는 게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우리 고객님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 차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운전석, 조수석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죽 시트 만져보면 질감도 좋고 느낌도 좋고 참 좋습니다. 잔주름도 없을 만큼 아, 이 바닥 시트도 바닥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모습 보겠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 빨간색 코일 매트를 깔 정도로 이렇게 코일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천정도 깨끗하고 의자, 시트 구석구석 살펴봐도 오염된 곳도 하나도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 네, 손잡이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들 가죽 핸들입니다. 따뜻합니다. 참 좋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은 핸들 왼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는데 이게 바로 핸들 열선 버튼입니다. 핸들도 이렇게 깨끗하고 상처가 있거나 다른 어떤 이상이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에는 핸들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 왼쪽에는 핸들 열선 기능이 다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볼 텐데요. 이만 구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무사고의 일 인 소유, 금연차, 여성분차 이만 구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를 약속드리고요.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정말 깨끗합니다. 의자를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없을 만큼 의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센터 fascia 중심 그 주변 보더라도 전체적으로 실내가 이렇게 깔끔하고 청결하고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고요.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위에 내비게이션, 물론 후방 카메라도 됩니다. 그리고 오디오 기능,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뜨거운 바람, 따뜻한 바람, 미지근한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핸들 왼쪽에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 기능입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에 auto stop and start에 브이디씨 기능, 이런 여러 가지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뒤에는 바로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열선 시트 기능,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앞뒤로 있습니다. 경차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안 됩니다. 시동 킬 때만 됩니다. 경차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상 어쩔 수 없습니다. 시동 킬 때만 되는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고요. 그리고 접이식 미러, 접이식 미러 기능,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핸들 왼쪽에는 다용도 기능, 그리고 열선 시트, 아까 얘기했듯이 핸들 왼쪽에 있는 핸들 열선 기능이 바로 핸들, 핸들에 보시면 왼쪽에 있다는 것, 핸들 열선 기능도 보고 계시는 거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녹색, 주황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 후진할 때 아주 도움이 되고요. 후방 감지기랄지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엔진 보겠습니다. 엔진도 마찬가지로 차가 정말 좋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의 엔진 미션 독립개통 무상이기 때문에 아직 에이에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있다 그러면 바로 무상으로, 무상으로 수리 정비 다 가능합니다. 보신 것처럼 부동에도 깨끗하고요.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엔진도 조용하고 참 좋습니다. 엔진도 이렇게 깨끗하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흠잡을 데 하나도 없는 엔진룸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휠 보겠습니다. 타이어 휠 보시면 앞서 얘기했듯이 앞뒤 타이어 네 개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 흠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엔진 보셨고 이제 성능을 볼 텐데요. 전선 침수 영업 이력에 정확하게 표시되어 있지 않고요. 자동차 그림에서 보셨듯이 아무것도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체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고객님이 또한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그러면 바로 성능 점검을 통해서 가능하고, 엔진 미션이 궁금하다 그러면 바로 무상으로 에이에스 무상 점검 서비스가 다 가능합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얼마든지 시운전 마음껏 하십시오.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우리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가능합니다. 실매물입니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또한 이 차는 현금, 카드, 할부 구매 다 가능한데요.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 신용 정보 동의를 얻어서 가능한데요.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그리고 현대캐피탈, 메리츠캐피탈, 농협캐피탈, 케이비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개인 신용 정보를 통한 다양하고 푸짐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기간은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최고 육십 개월, 오 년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상환, 중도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좀 타고 계신 차가 있다, 대차를 해도 가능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비교 분석, 중고차 또 시세 파악, 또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더 넥스트 스파크입니다. 더 뉴 스파크, 넥스트가 아닌 더 뉴 스파크 엘티입니다. 미스틱 와인색 이천십팔 년 팔월에 녹한 이만 구천 킬로미터의 확실한 무사고 차량, 오늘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